자, 안녕하세요. 와이제이 요요클럽 윤종입니다. 자, 저희 샵에 처음으로 요요를 구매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자, 먼저 요요를 저희 샵에서 구매하시기 전에 이제 반드시 보셔야 할 이제 그런 영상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지 않고 요요를 구매하셔가지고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뭐 고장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고장 문제를 겪으시기 전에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만 사자마자 망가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지 않으시면 저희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지금부터 초보자분들이 요요를 사셨을 때 이제 그 여러 가지 발생하는 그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요. 잘 한번 보시고 이제 그 잘 숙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정비를 익히셔가지고 고장이 나는 일이 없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요요를 사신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문제 중 하나가 처음에는 요요가 잘 돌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소리가 나고 이제 소, 이상한 소리가 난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예를 들면 자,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이 부분에 같은 경우 요요의 불량이 절대 아니고요. 자, 요요의 베어링만 따로 분리를 하셔가지고 세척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세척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부터 설명을 할 거고요. 세척을 했는데도 문제가 생기신다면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요는 원래 쓰시다 보면 모든 요요가 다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고요. 자, 세척만 하면 끝나는 문제니까 한번 잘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베어링 세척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자, 먼저 요요가 소리가 날 경우에는 요요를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십니다. 자, 요요를 잘 풀어주시고요. 자, 요요를 푸는 것까지는 이제 잘 하시는데요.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베어링을 굴렸을 경우에 베어링이 얼마 못 가서 이렇게 멈추는 경우에 세척을 해주셔야 되세요. 자, 그 경우에는 먼저 베어링을 분리해 주셔야 되는데, 자, 베어링을 분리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먼저 집에서 흔하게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구 중 하나인데요. 자, 이런 벤치에 이 동그란 부분 보이시죠? 이 동그란 부분을 베어링에 살짝 물어서, 자, 이런 식으로 살짝 무세요. 이 동그란 부분을 베어링으로 물어가지고 살짝 잡으셔야 되세요. 꽉 잡으시면 안 되고요. 자, 살짝 잡으셔서 이제 좌우로 요요를 잡고 좌우로 살짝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손쉽게. 자, 이게 손쉽게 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 베어링이 잘 고장나게 됩니다. 자, 근데 이 공구 같은 경우는 베어링 파손 문제가 있어서 제가 잘 추천하지 않고요. 네, 저희 샵에 보시면 이런 식의 이제 베어링 리무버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자, 요요의 정, 요요를 정비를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이 베어링 리무버 공구를 구입하시는 게 요요의 파손을 줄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웬만하시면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게 베어링 리무버라는 제품이고요. 자, 이 베어링 리무버를 가지고 한번 베어링을 제거해 볼게요. 자, 먼저 베, 요요 쪽에 축이 있는 경우에는 베어링 리무버로 제거하기가 힘듭니다. 자, 먼저 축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제거해 주시고 가운데 부분에 리무버를 꽂아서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간단하게 뽑힙니다. 자, 이 상태에서 베어링만 따로 이렇게 빼주시고요. 네, 그 상태에서 이 베어링만 이쪽 용기에다가, 이 용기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작, 자그마한 용기면 되고요. 자, 여기다가 베어링이 잠길 정도로 자, 지포 라이터라는 휘발유 오일을 쓰십니다. 자, 이 지포 라이터 오일만 이제 세척이 잘 되고요. 나머지 라이터 기름으로는 세척이 안 되니까 웬만하면 편의점에서 지포 라이터 오일만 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 지포 라이터 오일을 베어링에 자, 이런 식으로 담궈줍니다. 이렇게 담궈주시고요. 그리고 핀셋을 이용해서 베어링을 한 십 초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네, 이 라이터 오일의 휘발유 성분이 베어링 안에 있는 줄먼지들을 제거하는 데 되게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세척이 되도록 흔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베어링이 이 젖은 베어링 가지고 휴지에다가 네, 기름을 살짝 닦아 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일, 라이터 오일 같은 경우는 휘발성 제품이라서 베어링을 굴리면서 말려주시다 보면 소음이 줄어들 때까지 이렇게 굴리면서 말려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튕기면서 굴려주시다 보면요. 자, 베어링이 처음엔 덜 돌다가 베어링 속에 이제 휘발유가 마르면서 네, 처음보다 소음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 말린 베어링은 다시 제거를 하셔가지고 요요에다가 다시 껴주세요. 다시 완전히 밀착시켜서 껴주셔야 되세요. 다 껴주신 다음에 자, 이때 중요한 게요. 요요를 반드시 수평을 맞춰서 조립을 해주세요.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설명을 할 거지만 수평을 맞춰서 조립하지 않으실 경우에 이 부분이 다 상합니다. 나사산이 다 상해가지고 요요가 잠기지 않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요가 부드럽게 잠기도록 반드시 수평을 맞춰서 평행하게 잠그시는 걸 잊지 마세요. 네, 반드시 평행하게 잘 조립을 하셔야만 네, 나사산이 망가지지 않게 잘 조립이 됩니다. 자, 줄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로 줄을 껴주셔야 되세요. 완전히 조립된 상태에서요. 네, 이렇게 완전히 잠궈주시고 다시 한번 소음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조립이 다 끝났고요. 자, 요요는 반드시 열어서 줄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다 조립이 끝난 상태에서 줄을 넣으시는 거고요. 자, 줄을 쉽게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이제 고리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요요가 들어갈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한쪽은 자, 이런 식으로 고리가 있는데 요요가 결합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고리가 아무, 아무것도 없는 부분, 이 부분을 요요에 넣을 겁니다. 자, 이 부분을 벌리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잘 벌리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벌리는 법은 왼손하고 검, 왼손 검지 엄지, 오른손 검지 엄지를 이용해서 이 꼬임의 반대 부분으로 서로 풀어주신 다음에요. 네, 그럼 평행하게 요요줄이 이렇게 꼬임이 보입니다. 그 사이에다가 손가락 아무거나 다 완전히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손을 이용해서 확 벌려주세요. 확 벌려주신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요요에다가 한 번만 집어 넣어주시면 네, 요요의, 요요와 이제 줄이 연결이 쉬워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꼭 연결을 해주셔야 되고요. 요요를 열어서 줄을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라이터 오일을 쓰면 소음이 어느 정도 줄어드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음이 네, 거의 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소음이 줄어들게 되고요. 자, 라이터 오일을 쓰고 안, 차, 안 쓰고의 차이는 이렇게 현저하게 크기 때문에 소음이 났을 때는 반드시 이 지포 라이터 오일을 이용해서 반드시 세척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베어링 세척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번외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게 있는데요. 베어링 쉴드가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 세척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요요들 중에 바이메탈 와이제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요요들이 자, 이런 식으로 쉴드가 껴져 있어요. 자, 이 쉴드는 볼, 볼에 이제 먼지가 들어가는 걸 바, 방지하기 위해서 붙어있는 건데, 자, 이 쉴드를 제거해야지만 요요의 그 베어링 세척이 더 잘 되거든요. 자, 보시면 쉴드가 제거된 베어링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이 쉴드를 제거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베어링 쉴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혀 있는 걸 베어링 쉴드라고 하는데, 여기 가장자리에 보시면 C링이라고 있습니다. C링이라는 철사가 이쪽 가장자리 이 부분에 박혀 있는데요. 자, 이 C링을, C링의 끝부분을 이 바늘을 이용해서 끝부분을 지레의 원리를, 지레의 원리를 사용해서 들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C링이 이런 식으로 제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거가 된 상태에서 자, 이 베어링을 밑으로 흔들어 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쉴드가 빠지게 됩니다. 자, 이게 베어링 쉴드고요.
네, 이게 빠진 상태의 베어링이고요. 자, 이 쉴드는 다시 끼기가 어려우니까 웬만하면 그냥 버려주셔도 되고요. 자, 이 쉴드는 사실 없어도 요요의 성능에 전혀 지장을 안 주니까요. 웬만하면 세척을 하실 때 이 쉴드를 빼시고 세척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 지금까지 베어링 쉴드 제거 방법이었습니다.